자, 일단 n이 자연수일 때, 자, 기역에 로그 2에 n 플러스 3, 로그 2에 n 플러스 2. 자, 일단 우리 기역 같은 경우는 n이 자연수야. 그리고 자, 밑이 2니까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함수. 그리고 로그 그래프는 점근선이 어디에 있어? 점근선이 여기 있지? 자, 그러면 얘가 증가함수야. 이렇게 증가함수. 여기가 뭐 n, 여기가 y 이렇게 해볼게. 자, 그럼 얘가 y는 로그 2의 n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들어가. 아니면 자, 이걸 x라고 해보자. 그냥 여기가 x, 그러면 y는 로그 2x. 점근선은 이 y축이 되고 증가하는 함수고. 자, 근데 얘네 보면은 여기가 n 플러스 3이고 여기가 n 플러스 2야. 누가 더 커? n이 자연수니까 n 플러스 3이 더 크겠지? 그러면 증가함수니까 여기 있는 진수가 클수록 큰 수가 되겠지. 따라서 n 플러스 3이 n 플러스 2보다 크니까 로그 2의 n 플러스 3은 로그 2의 n 플러스 2보다 크겠지. 왜? n 플러스 3은 자, 여기에 있다고 해보자. 그럼 n 플러스 2는 얘보다 한 칸 더 왼쪽에 있으니까 여기에 n 플러스 2가 있지. 그럼 여기 y 값이 로그 2의 n 플러스 2고 여기 y 값이 로그 2의 n 플러스 3이니까 항상 얘가 얘보다 위쪽에 있다. 그래서 기역은 당연히 맞는 소리고. 자, 그 다음 니은은 자, 이번엔 진수가 같은데 밑이 달라. 로그 2의 n 플러스 2랑 로그 3의 n 플러스 2. 자, 로그 3의 n 플러스 2. 자, 지금 밑이 다르고 진수는 똑같아. 근데 둘 다 증가함수야. 자, 둘 다 증가함수인데 얘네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면, 자, 얘 같은 경우에 자, 밑이 2야. 일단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 Y는 로그 2의 x 그래프. 자, 그리고 얘는 1,0을 항상 지나게 돼. 그리고 y는 로그 3의 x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 1,0 여기를 반드시 지나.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n이 0일 때 우리가 로그 2x랑 y는 로그 3의 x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 보면, 자, 얘는 x가 2일 때 y가 1인데 얘는 x가 3일 때 y가 1이야. 그러면 같이 여기 1, 자, 1이 있을 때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얼마냐면 여기가 x가 2일 때 y가 1이 되는 거고 로그 3의 x 그래프 같은 경우는 x가 3일 때, 자, x가 3일 때 y가 1. 여기를 지나게 돼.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예요. 근데 얘가 여기 아래쪽에 있다가 이렇게 갈 수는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가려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겠지. 그러면 자, 로그 3의 x 그래프는 이거, 로그 2의 x 그래프는 얘야. 그러면 얘네 둘이 진수가 같을 때, 자, 그리고 n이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요 오른쪽에 있겠지? 오른쪽에서 얘네 지금 대소관계를 따져보면 여기 값은 뭐보다? 여기 있는 값은 n 플러스 2는 자, 뭐보다 크겠어? n이 자연수니까 3보다는 크겠지. 그럼 3보다는 크니까 결국 이거의 오른쪽에서, 얘 오른쪽에서 보면은 항상 누가 위에 있어? 로그 2의 x가 로그 3의 x보다는 위에 존재. 진수가 같을 때, x값이 같을 때. 따라서 얘가 얘보다 크다. 맞겠지? 근데 자, 반대로 1의 왼쪽에서는 지금 빨간색이 까만색보다 더 위에 존재해. 그래서 자, 1보다 작을 때는 로그 3의 x가 로그 2x보다 크고, 그 다음에 1의 오른쪽에서는 로그 2x가 로그 3의 x보다 커. 근데 여기 x값이 지금 n 플러스 2니까 n이 자연수면 n 플러스 2는 n은 1보다 크니까 크거나 같다가 되겠네. 우리가 n이 자연수니까 n은 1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n 플러스 2는 1 플러스 2니까 3보다 크거나 같다. 결국 이 3의 오른쪽에서만 따져주면 돼. 3의 오른쪽에서는 항상 얘가 위쪽에 있겠지. 그래서 니은도 맞는 말이 되겠지. 자, 니은 맞고 기역도 맞고. 자, 그리고 디귿은 자, 로그 2의 n 플러스 2, 그 다음에 로그 3의 n 플러스 3. 로그 2의 n 플러스 2랑 로그 3의 n 플러스 3을 비교하는데 얘가 더 크대. 자, 우리가 앞에 기역 니은 했을 때 기역 같은 경우는 밑이 똑같았어. 그리고 니은 같은 경우는 진수가 똑같았고, 근데 얘는 밑도 다르고 진수도 달라. 자, 그러면 여기를 n으로 하자. 여기 n, y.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어떻게 한 거냐면 y는 로그 2의 n의 그래프를 n축으로 얼마큼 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2만큼 이동했지? 그러면 얘는 점근선이 어디가 되냐면, 자, 점근선이 여기 마이너스 2, 여기가 점근선 되고, 얘는 로그 3의 n의 그래프를 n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시킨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으니까 점근선이 여기 마이너스 3, 여기가 점근선 되고. 자, 그리고 얘 그래프는 이걸 점근선으로 하고 증가하는 그래프야. 그리고 n이 0일 때 1이니까 0,1을 이렇게 지나는 그래프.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n이 0일 때 1이니까 0,1을 똑같이 지나. 근데 점근선이 얘는 여기야. 여기니까 자, 이렇게 와서 얘를 지나고 이렇게 가겠지. 자, 그래서 그래프가 얘가 y는 로그 2의 n 플러스 2 그래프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가 y는 로그 3의 n 플러스 3 그래프고. 근데 우리가 n이 자연수니까 n은 1보다 크거나 같대. 그러면 여기 n 플러스 2는 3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3은 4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러면 결국은 얘네 둘을 비교해 주려면 어디서 비교해 주면 되냐면 얘가 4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n은 4, n 플러스 3, n 플러스 2 얘랑 얘를 비교했을 때 일단 자연수니까 0의 오른쪽에서만 비교해주면 되겠다. 0의 오른쪽에서 비교해주면 빨간색 그래프가 파란색 그래프보다 항상 위쪽에 존재해. 근데 빨간색이 뭐였냐면 얘였어. 따라서 얘가 얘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왜? n이 자연수니까 n은 1. 요거의 오른쪽에서만 비교해주면 돼. 그래서 1의 오른쪽에서 비교하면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항상 위쪽에 있으니까 얘가 얘보다 크다 되겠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얘기가 되겠다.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어떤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보다 위에 있는지 정리를 해주면 우리 로그 함수 그래프 예를 들어서 얘가 뭐 y는 로그 2의 x라고 해보자. 그럼 y는 3의, 자, 로그 3의 x 그래프 같은 경우는 여기 1,0을 지나고 이렇게 해서 얘보다 더 아래쪽에 존재해. 이게 y는 로그 3의 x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러면 2, 3, 1은 안 되고, 자, 이걸 바꿔야겠다. 얘를 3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얘를 4로 해볼게. 그럼 y는 로그 2의 x 그래프는 2x 그래프는 이쪽에 이렇게 가. 그래서 이게 y는 로그 2의 x. 그래서 자, 우리 로그 그래프, 증가하는 그래프인데 얘가 2일 때, 3일 때, 4일 때. 그래서 밑이 지금 더 커질수록 더 아래쪽으로 가는 거야. 밑이 작아질수록 더 위쪽으로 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오고. 자, 그러면 감소하는 그래프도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그려보면, 자, 얘 1,0을 지나고 얘를 y는 로그 3의 자, 뭐 3분의 1의 x 이렇게 놔볼게. 자, 그럼 얘가 3분의 1이야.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x가 1일 때 0이고 그 다음에 x가 3분의 1일 때 y가 1이야. 그럼 3분의 1일 때 1이니까 자, 이거를 세 칸에서 3분의 1 이때 1이다. 너무 위로 올라갔네. 그럼 y는 로그 2분의 1의 x 그래프는 얘는 x가 2분의 1일 때 1이야. 2분의 1이면 한 이쯤? 2분의 1일 때 1이니까 자, 여기. 그럼 여기를 지나고 또 여기를 지나야 돼. 그럼 얘 그래프는 이렇게 와서 자, 이렇게 와서 여기서 크로스 해가지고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겠지. 그래서 이게 y는 로그 2분의 1의 x 그래프. 그러면 로그 4분의 1의 x 그래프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얘보다 이쪽에 있겠지? 자, 이렇게 y는 로그 4분의 1의 x 그래프. 자, 그럼 여기 감소하는 그래프 같은 경우는 밑이 작아질수록 점점 점점 여기 x축에 가까워져. 증가하는 그래프는 밑이 커질수록 x축에 가까워지고. 그리고 얘를 내가 문제를 풀다 까먹었어. 까먹었으면 이런 식으로 좌표 찍어가지고 그려봐. 이게 지금 이렇게 크로스 해야 되니까 여기랑 여기를 지나면서 이게 이렇게 왔다가 이거 아래쪽으로 이렇게 갈 수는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이쪽 위로 올라가게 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로그 그래프. 밑이 증가 그래프는 밑이 클수록 x축에 가까워진다. 감소 그래프는 밑이 작아질수록 x축에 가까워진다.